할렐루야. 네, 오십 일 기도학교 서른여섯 번째 성회 가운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서른여섯 번째 성회 주제는 기도 응답의 은혜입니다. 말씀으로 나아가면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기도응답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 우리는 기도 안에 적용되는 영적인 원리와 또한 기도 생활의 본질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나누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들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 네, 응답의 원리에 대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 생활하면서 자주 경험하게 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조금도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굉장히 답답할 때가 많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기도의 응답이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의 소원대로 그대로 다 응답을 해주신다면 우리들 편에서 어떨까요? 좋겠죠. 여러분, 돈을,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필요해서 기도를 했더니 돈이 생겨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몸이 아파서 치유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병이 나아요. 여러분, 좋으실까요? 안 좋으실까요? 너무 좋죠? 또 자녀들이 앞길이 형통하기를 바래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했더니 자녀들이 앞길이 열리고 형통합니다. 그럼 너무 좋겠죠? 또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해결받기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기도했을 때 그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내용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 응답해 주신다면, 네, 정말 우리 기도가 너무 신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들이 기도했을 때 우리들이 기도한 그대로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시게 된다면 우리들 편에서는 너무나도 신나고 좋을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들의 기도가 더 이상 기쁨이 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다 들어주시게 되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하나도 성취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이 찾아와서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요청하셨을 때 어떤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죠. 이 말은 예수님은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기도의 주문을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기도 가운데 이런 고백이 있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이 고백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진정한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어지게 되는 것. 네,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은 어떨 때가 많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그 예수님의 주기도문의 고백과는 달리 내 뜻을 구하고 내 뜻이 관철되며 내가 뜻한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법의 주문이 되기를 바랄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기도문과 주문은 분명히 다른 것이겠죠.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번 오십 일 기도학교 기간을 통해서 우리들의 기도가 내 마음에, 내 뜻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주문을 외우는 시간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초청해드리며 그분의 뜻을 여쭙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주기도문의 기도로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오십 일 기도학교 서른여섯 번째 나누게 되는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은 엘리야가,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 어떤 방식과 어떤 은혜로 나타나게 되는지 네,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열왕기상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과정과 그 과정 가운데 있는 은혜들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 은혜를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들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하나님의 응답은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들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네, 여러분 팔 절 말씀, 구 절 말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십니까?
시돈 왕국에 속한 사르밧이라는 이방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머물라고 명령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또 한 가지, 예, 거기서 머무르는 동안 그곳에 살고 있는 한 과부를 통하여 엘리야를 먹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뭐냐? 엘리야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엘리야가 처한 상황은 지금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쫓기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북이스라엘 왕국을 바알 숭배의 소굴로 만들어가는 이 아합 왕에게 찾아가서 가뭄을 선포하고 그 북이스라엘이 지금 심각한 극심한 가뭄이 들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아합 왕과 그의 왕비 아내 이세벨 왕비가 엘리야에 대해 크게 진노했고 가뭄을 선포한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 예, 이 찾아다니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에요. 이 엘리야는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하여서 숨어 지내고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엘리야는 그 그릿 시냇가에 숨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까마귀를 통해 먹을 음식을 공급받고 근근히 지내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가뭄의 심판으로 인해 엘리야가 숨어 지내던 그 그릿 시냇가마저도 바짝 말라버리게 되었던 것이에요. 그릿 시냇가가 말라버리게 되니까 이제 엘리야는 더 이상 그 북이스라엘 땅에서 숨어 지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엘리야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네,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오늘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주시는 말씀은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지금 엘리야는 북이스라엘 왕국을 바알 숭배의 소굴로 만드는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와 아주 팽팽한 영적인 전투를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말은 엘리야가 자리를 비워서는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가라고 하시는 그곳 시돈 땅은, 시돈 왕국은 바알 숭배의 원산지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으로 하나님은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시돈 땅에서 엘리야를 먹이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먹이시겠다고 하시죠?
과부를 통해서 먹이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과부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극빈층에 속하는 사회적 약자입니다. 이 말은 과부는 자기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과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시겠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죠. 이런 하나님의 명령은 엘리야가 기대했던 응답과는 전혀 다른 응답이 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엘리야는 영적 전장의 상황 속에서 북이스라엘을 지켜도 모자랄 판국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라고 하시는 그 명령도 그렇고, 또한 과부와 같은 사회적 약자로부터 먹을 것을 받아 먹으라고 하시는 그 말씀도 엘리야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황당한 명령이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까, 하나님은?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 어디에도 엘리야가 아합 왕과 이세벨을 피해서 안전하게 숨어 있을 곳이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아합 왕과 이 이세벨이 엘리야를 찾아서 죽이기 위해 북이스라엘 전역을 샅샅이 뒤지고 있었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가장 안전한 곳으로 숨겨주시기 위해서 그곳으로 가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였습니까? 바알 숭배의 원산지였던 시돈 왕국의 사르밧이라고 하는 지역, 그리고 그곳에 살고 있는 한 과부의 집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놓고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내리신 명령이 황당한 명령이 아니라 아주 놀랍고 지혜로운 계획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합 왕과 이세벨 그 왕비의 입장에서 엘리야가 그 이세벨 왕비의 친정집인 시돈 왕국으로 도망갔을 것이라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리고 능력의 종 엘리야가 과부의 집에 얹혀서 먹고 살아가고 있을 것이라고 누가 상상조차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인즉 하나님께서 시돈 왕국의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가게 하셨던 이유는 그곳이 엘리야에게 있어서 가장 안전한 곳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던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응답을 생각해 볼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크고 위대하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적합하고 필요한 방식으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가문의 심판을 내리는 그 시간 동안에 아합과 이세벨로부터 몸을 잘 숨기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땅에는 그런 곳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도 그 방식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 실망하거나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며 우리에게 최선의 길을 예비해 두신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 우리의 방법과 기대를 내려놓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의 기대와 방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분의 뜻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기도의 응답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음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리 응답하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가장 선하신 뜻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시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보시죠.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읽어보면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시돈 왕국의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그곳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짜 한 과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를 아주 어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어요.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그 과부가 어려워도 너무 어려운 처지에 있었던 거예요. 어떤 처지에 있었다고 말합니까? 집에 먹을 것이 없어서 마지막 남은 가루와 그 기름으로 떡을 만들어서 아들과 함께 먹고 죽어야 할 정도로, 죽으려고 할 정도로 아주 어려운 처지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는 것이에요? 그 과부의 집에 가서 먹을 것을 구해서 먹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그 과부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하는 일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네, 제가 엘리야였으면 굉장히 난처했을 거예요. 하지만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 과부에게 남은 가루와 그 기름으로 나를 위해 떡을 만들어 오라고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그 과부에게 어떤 약속을 해주십니까? 여러분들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고 해도 이 과부가 엘리야에게 자신이, 자신의 가정에 남은 그 마지막 가루와 기름으로 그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주는 일, 여러분, 그거 쉬운 일이었을까요? 더군다나 이 과부는 이방 민족의 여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그 남은 가루와 기름으로 엘리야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순종을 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그 과부의 집에 약속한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되는데, 약속하신 그대로 비가 오기까지, 다시 비가 오기까지 그녀의 집에 곡식가루의 통과 기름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과부의 입장에서 그 엘리야의 요청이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요구였을 겁니다. 자신의 생존도 불확실한 그런 상황인데 타국에서 온 낯선 이 선지자를 위해 마지막 음식을 바친다라는 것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이었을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 과부에게 음식을 요청했던, 요구했던 엘리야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지만 엘리야와 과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종에 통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때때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믿음의 결단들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거동하기 힘든데 끊임없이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재정적으로 어려운데 헌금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나도 바쁘고 힘든데 자꾸 시간과 에너지를 들여서 교회를 섬기고 이웃들을 섬기는 일을 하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러한 요구를 하신 이유는 우리들의 것을 빼앗아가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축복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임을 믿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엘리야에게, 그 과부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그 명령을 주셨던 이유는 모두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때 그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들의 삶을 지속적으로 채우는 은혜로 나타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삶을 지속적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삶을 지속적으로
신실한 은혜로 나타납니다.
채우는 은혜로 나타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었으면 좋겠어요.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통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과부는 엘리야의 말에 따라 순종하였습니다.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그녀의 집에 끊이지 않는 양식을 공급하셨다라고 말씀 증거해 줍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적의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가 단 한 번의 기도 응답으로 끝나는 일회적 사건이 아니라 끊임없이 지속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제공해주는 풍성한 응답이었음을 가르쳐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과부가 끊임없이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은혜로 나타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예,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단순히 한 번의 기적만을 베푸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전체를 책임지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종종 아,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 끊어지면 어떡합니까? 그런 불안한 마음과 염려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병을 고쳐주셔도 어, 또다시 병에 걸리면 어떻게 하는가? 또 물질을 채워주셔도 또다시 물질이 없어지고 사라지면 어떻게 하는가? 먹을 것을 먹여주셔도 또 걱정을 하고 염려를 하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단기적인 어떤 해결책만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우리들의 삶을 책임지시고 보호하시며 지속적인 공급을 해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그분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부족함을 느끼는 영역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고 풍성하신 은혜로 채우실 수 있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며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엘리야와 우리 그 과부가 경험했던 은혜가 바로 이런 은혜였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단, 단기적으로 그냥 단회적으로 일회적으로 응답하시고 끝나는 분이었다면 엘리야에게 그냥 까마귀 한 마리 더 보내서 먹을 거 보내주고 끝내버렸을 거예요. 또 사르밧 과부에게도 그냥 기름병 한 번, 한 번 채워주고 그 통에 가루 한 번 채워주고 끝냈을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니었죠. 풍성하신 은혜였고 우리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그 공급하시는, 풍성한 공급을 이루시는 은혜였습니다. 네, 오늘 이 엘리야의 또 이 과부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귀한 기도 응답의 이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일회적인 응답으로 끝나는 그런 제한적인 은혜가 아니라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인자와 돌보심 가운데 나오는 예, 풍족한 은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예, 여러분들 하나님 은혜 주실 때 감사로 받으시고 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깊이 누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기도 응답의 은혜가 어떤 방식으로 임하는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와 기, 우리의 기대와는 다를 수 있지만 반드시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적합한 방법으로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응답은 일회적으로 끝나버리는 은혜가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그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지속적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은혜로 나타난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즉각적으로 오지 않거나 우리들의 예상과는 다른 방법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하시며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필요한 응답으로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일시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채우시는 그 귀한 신실하신 사랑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심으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때 사르밧 과부와 같은 심정으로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